쿠팡 로켓배송 기사로 일하던 40대 남성이 지난 5월 집에서 쓰러져 숨지는 일이 있었습니다 과로사 의혹이 나오면서 유족과 쿠팡 측이 갈등을 빚고 있는데요.
지난 5월 4남매의 아빠 41살 정슬기 씨가 집에서 쓰러져 숨졌습니다. 쿠팡 로켓 배송 일을 시작한 지 14개월 만이었습니다. 정 씨는 주 6일 심야 새벽 배송을 했습니다. 저녁 8시 반부터 다음 날 아침 7시까지 캠프와 배송지를 3차례 오가는 3회전 배송이 업무였습니다.
초창기에 한 3~4주 만에 거의 10kg가 빠졌으니까요.
사인은 심혈관계 질환인 심실세동 심근경색 의증, 유족 측은 과로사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사인에 대한 논란과 함께 죽음의 책임을 둘러싸고 유족과 쿠팡 사이엔 또 다른 갈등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른바 간접 고용이라는 택배기사들의 특수 고용 형태 때문인데요. 쿠팡의 자회사인 쿠팡 로지스틱스 서비스는 택배 대리점들과 배송 위탁 계약을 맺고 있습니다. 일종의 하청으로 이 대리점의 택배기사들이 쿠팡의 배송 업무를 하게 됩니다. 이 같은 쿠팡 퀵플렉스는 쿠팡이 직고용한 택배기사인 쿠팡 친구와는 달리 특수 형태 근로종사자로 구분됩니다. 정씨 역시 1톤 화물차를 보유하고 배송건당 수수료를 받는 쿠팡 퀵플렉스로 일했습니다. 이에 쿠팡 측은 택배기사는 개인 사업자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또 업무 시간과 업무량은 전문 배송업체, 즉 대리점과 택배기사의 협의에 따라 결정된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대리점에 소속된 개인 사업자니 원청인 쿠팡 CLS는 관계가 없다는 취지입니다. 하지만 유족의 생각은 다릅니다. 정 씨가 쿠팡 CLS 측으로부터 직접적인 지시와 통제를 받았고 정 씨 죽음에는 원청인 쿠팡 CLS의 책임도 있다는 겁니다. 유족 측은 그 근거로 새벽 시간 SNS 대화를 공개했습니다. 쿠팡 CLS 남양주 이캠프 측에 달려달라는 독촉에 정 씨는 개처럼 뛰는 중이다. 최대한 하고 있다고 답합니다.
저는 바라는 거는 그냥 단 한 가지예요. 애 아빠한테 가서 미안하다, 잘못했다, 내가 만든 시스템으로 이렇게 됐다.
이와 관련해 쿠팡 CLS 측은 배송 과정에서 생길 수 있는 택배기사의 문의에 응대하기 위해 대화 채널을 운영하고 있다며 개인 사업자인 택배기사에 대한 직접적인 업무 지시는 엄격히 금지하고 있다는 입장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2021년 대기업 집단에 포함된 쿠팡. 올해엔 공정위 기준 재계 순위 27위까지 올라섰습니다. 지난 3월엔 로켓 배송을 전국으로 확대하겠다는 수조 원대 투자 계획도 발표했습니다. 한편 쿠팡과 배송 위탁 계약을 맺은 대리점 90곳은 최근 근로복지공단으로부터 과태료 처분을 받았습니다. 소속 직원들의 고용보험과 산재보험을 가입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